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 삼 분입니다. 어, 오늘 아홉 시 반에 첫 번째 콜을 잡아서 한 열 시 가까이 돼서 실어서 왕복오다를 하나 했어요. 하나 했는데 열두 시 안 돼서 끝났거든요. 근데 지금 두 시까지 두 시간, 충전만 두 시간 했네요. 만땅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아, 만땅은 안 되고 구십삼 퍼센트까지 됐는데, 아, 밥 먹고 충전하고 해서 구십삼 퍼센트까지 됐는데, 어느 분이 한 분 오셨더라고요. 계속 안 오다가 한 분 차 오길래 바로 빼서 나왔습니다. 그냥 백암면사무소, 아, 백암으로 지금 집으로 맞춰놓고 집에까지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그냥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유, 그냥, 아유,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콜은 계속 뜨는데 뭐 웬만해야 하죠. 그런데 왕복오다 쓸만한 거 한 두 번 놓쳤어요. 한 번은 거리가 좀 멀, 멀다고 <laughs> 주선사에서 아, 멀어서 안 되겠다고 빼더라고요. 어, 삼십 분이면 가는데 왜 안 된다 그러지? 왕복오다를. 그렇고 한 번은 계속 잡았는데 안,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계속 잡았는데 멀으니까,
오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멀으니까 안 잡히더라고요.
이어서 삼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하여튼 지금 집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왕복오다 오면은 뭐 십몇만 원짜리 나오면은 자꾸 갔다 오지만, 아, 운임 쓸만해도 지금 시간에 나가기는 조금 그래갖고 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삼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하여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마 저는 내일 못할 것 같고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아, 뒤에 혹시 잡으면 영상으로 또 올릴게요. 내일 뵙-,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지금 짐을 하나 싣고 나왔습니다. 여기 백암에서 실어서 음성 가는 거 상차지에서 하차지 거리가 이십칠 킬로미터네요. 어, 키로당, 급송으로 나와서 키로단가로 따지면 굳이 삼천 원까지는 안 돼도 거의 뭐 이천오백, 한 육칠백 원 되는 거라 집에서 옷을 다시 입고 나왔습니다. 오늘 저는, 아, 아침에 쓸만한 거 하나 했어요. 오전에 아홉 시 좀 넘어서 잡아서 양지에서 싣고 저 당정동 삼십구 킬로미터 갔다가 물건 갖다 주고 다시 삼십구 킬로미터 나오는 거 왕복 오다를 했거든요. 그래서 양지에서 끝났죠. 열두 시 전에 끝났는데, 와, 열두 시부터 충전하면서 콜을 보는데 두 시까지 아, 콜을 도저히 못 잡겠더라고요. 오전에는 그래도 쓸만한 게 있었는데 오후 되니까 쓸만한 게 다 사라지고, 아, 도저히 나는 못 가겠던데 잘 사라지더군요. 그래서 그냥 두 시에 집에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두 시부터 다섯 시, 다섯 시까지 잠, 잠잤어요. 자다가 깨다가 컴퓨터 보다가 그러다가, 어, 구독자님 포니님이 백암에 하차하는 거를 잡았다고 안성에서 연락받고 저녁이나 먹자고 왔는데, 오셨는데 저녁을 같이 먹을 수가 있나요? 그래갖고 제가 이 차를 안 맞았거든요. 일 차밖에 안 맞아서. 근데 진, 어, 포니님은 다 맞았고, 그래서 방법은 따로 들어가자 해서 <laughs> 따로 들어가서 따로, 다른 자리에 앉아서 <laughs> 먹었습니다. 그냥 모른 척하고. <laughs> 그래서 나와서 편의점에서 음료수, 어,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 하시고, 한 다섯 시 한, 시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다섯 시 한 이삼십 분 정도에 집에 가셨고, 저도 집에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옷 다 벗고, 어, 쉬고 있는데 급송이 하나가 뭐가 떠갖고 보니까, 어, 음성 대소면은 갈만 하거든요. 갔다가 집에까지 뭐 한, 지금도 한 삼십 분은 안 걸려요. 여기서 갔다가 또 여기 또 집에서 약간 음성 대소보다 먼 양지 쪽으로 내려오는 백암이라, 원삼면 쪽으로 치우, 치우친 백암이라 이따 집에 올 때는 뭐 한 이십, 한 사, 오 분이면 오거든요. 그래서 아니 잠깐 요거 하자 해봐야, 요, 요거 대상에서 대상 요거 이동하는 거는 간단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요거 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 하나로 마무리를 했으면 제가 영상을 사실은 찍어 놨는데 안 올리려고 그랬어요. 하나 그 왕복한 거 그거 얘기하면 뭐하고, 아유 그래 좀 창피하기도 하고, 어, 콜 안 잡은 거는 제가 안 잡았는데 그래도 너무 일을 안 한다 그럴까봐 아, 하나 더 잡고, 어, 두 개 됐으니까 <laughs> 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다들 이제 명절밑에 다음 주 이제 한 주 남았는데 안전에 유의해서 안전사고 없이, 어, 배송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게 잘 하다가도 한 번, 한순간에, 어, 사고가 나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되거든요. 어, 구독자 한 분께서 얼마 전에 벤츠를 박았다는 소리 듣고, 아, 가슴이 아팠는데, 또, 어, 삼 점 오 톤 하시는 제로님도, 어, 문틀이 뭐가 잘못돼서 운임 무료봉사 한 건 하고 오십만 원 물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 어, 한 일 년 반 정도, 아직 이 년은 안 됐지만 사고는 아직 한 건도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늘 안전운전 하시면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어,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아, 도착지 다 왔는데요. 아, 여기가 대상물류센터인데, 저 보이시나요? 대상, 여기 이 건물이에요. 여기 보이는 건물. 돌아가면 되는데, 한번 요거 영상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차에서 내렸습니다. 이거 지금 보이나요? 이렇게 높이짐인데 한 팔레트인데, 이거 두 팔레트에다 해놨으면 좋은 건데, 이거를 지게차 기사가 오늘 기분이 안 좋은지 컨디션이 안 좋은지 이렇게 하나 들, 덜렁 여기다가 중간에 실어놓고 간 거예요. 근데 더 웃긴 거는 팔레트가 밑에 보이나요? 팔레트 박스가 팔레트 밖으로 이렇게 삐져나오게끔 요렇게 또 쌓아놔 갖고, 아, 불안하더라고요. 이게 가벼워요, 되게. 그래서 밀면 받쳐서 그렇지, 밀면 이게 막 좌우로 움직움직이 가벼운 박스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불 위에 덮고 발을 그냥 앞에 브레이크 담으면 안 되니까 이게 각개바로 앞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물이 한몫해요. 그물로 이렇게 꽉 조이고, 그물로 이렇게 꽉 조은 다음에 발을 아, 앞에 엑스바 치고 뒤에는 한 번만 이렇게, 뒤로는 안 넘어가거든요. 살살. 그리고 허리바 이렇게 치고. 아, 이거 난해하게 이게 앞에다 딱 붙여서 실어줬으면 좋은데 이렇게 엉성하게 실어줘 갖고, 그렇게 높진 않은데 앞에다 실어줬으면 편하게 왔을 건데 천천히 왔습니다. 네, 들어가서 하차 하도록 하겠습니다.